함수 fx가 다음과 같을 때 limit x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fx equal 알파, 그리고 limit x가 1 마이너스 fx equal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베타의 값은 이라고 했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첫 번째, 절대값 x가 1보다 작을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가면 x의 2n은 0이니까 fx는 x 곱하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 더하기 x의 2n분의 2 마이너스 x의 2n은 x가 되겠죠. 그리고 두 번째, x가 1일 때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의 2n이 1이니까 f1은 3분의 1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절대값 x가 1보다 클 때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의 2n분의 1은 0이니까 fx의 값은 계산하면 마이너스 x. 그리고 4번, x가 마이너스 1일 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x의 2n은 1이니까 f의 마이너스 1은 3분의 1. 이때 1, 2, 3, 4에 의해서 함수 y equal fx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되고 얘는 이렇게 되겠죠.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